안녕하세요. 전쟁으로 보는 세계사를 설명할 김서형입니다. 이번 시간에 30년 전쟁에서 특히 유럽의 분열 그리고 영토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30년 전쟁은 단순히 종교 갈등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내분을 잘 보여주는 전쟁으로도 유명합니다. 특히 이 전쟁은 보헤미아 왕위를 둘러싼 유럽의 분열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헤미아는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표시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의 왕위 계승을 둘러싸고 유럽의 전역, 특히 많은 지역들이 왕위 계승과 이를 둘러싼 권력 다툼에 휘말리게 되면서 30년 전쟁은 단순히 종교 전쟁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권력 다툼으로까지 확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보헤미아의 왕이었던 페르디난트 2세가 자신의 종교인 카톨릭으로 많은 사람들을 개종할 것을 강요합니다. 실제로 보헤미아 전체가 카톨릭으로 부활하게 된 것을 두려워한 많은 귀족들이 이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고 당시 영국에 있었던 프리드리히 5세가 이제 보헤미아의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하지만 프리드리히 5세는 왕으로 즉위했지만 이제 결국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는데요. 이 전쟁에서 결국 가톨릭과 그다음에 개신교 사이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물리적인 관계에서 개신교가 패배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결국은 종교적인 어떤 그런 갈등뿐만 아니라 이 과정에서 정치적인 요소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후 이제 이 지역에 대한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어느 국가에서 어떤 왕이 이 지역의 왕위 계승권을 가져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둘러싸고 전쟁이 점점 더 확대되는 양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런 부분들이 전부 그 보헤미아의 왕위 계승 전쟁에 같이 관련되거나 연루된 그런 지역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스페인이나 잉글랜드, 또 덴마크, 네덜란드, 프랑스, 스웨덴 이런 많은 국가들이 실제로 30년 전쟁에 같이 가담하게 되면서 단순히 종교적인 분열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분열까지 함께 이제 야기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가뜩이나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의 여러 지역들이 종교적으로 분파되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서로 다른 어떤 정치적인 색채, 서로 다른 어떤 왕위 계승권을 주장하게 되면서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유럽이 굉장히 작은 단위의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단위로 분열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당시 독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작은 단위의 카운티로 이렇게 쪼개지게 되면서 실제로 오랫동안 독일이 통일국가로 형성하지 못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30년 전쟁을 계기로 굉장히 다양하고 굉장히 작은 규모의 실제로 국가들로 난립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이런 것들을 통일하는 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30년 전쟁 당시 독일은 굉장히 극심한 기근과 질병이 만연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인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감소하게 되고 실제로 기근으로 인해 사망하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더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독일이 이렇게 30년 전쟁을 통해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그 위상을 상실하는 반면 17세기까지 네덜란드와 잉글랜드는 점점 더 국력을 신장시키고 특히나 해외 식민지, 특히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인도, 그다음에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와 동남아시아의 많은 식민지를 통해서 국가의 부와 또 그다음에 정치적 그리고 군사적인 어떤 그런 힘을 계속해서 확대시키면서 실제로 유럽에서 어떤 경제적인, 정치적인, 그리고 군사적인 그런 어떤 힘을 강화시켜 나가면서 강대국으로 부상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나타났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본다면 30년 전쟁은 유럽 전역이 실제로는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그리고 종교적인 어떤 갈등이 서로 휘말려 있는 그런 어떤 소용돌이였지만 특히나 독일의 입장에서 본다면 독일이 계속해서 약소국으로 남게 된 가장 중요한 계기 중에 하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30년 전쟁이 단순히 종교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